우리는 2023년이란 새해를 향하여 새로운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이 새로운 출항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 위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아니, 올 한 해는 단 한순간도 예외 없이 하나님께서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는 분이심을 어떤 경우에도 인식하시는 성숙한 믿음의 눈을 소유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올 1년 동안 보잘것없는 우리의 뜻이 아니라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우리의 삶 속에서 아름답게 결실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사실 곰곰이 따져본다면 우리는 솔로몬의 고백에 동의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솔로몬은 전도서 1장 9절로 10절을 통해서 이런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 오래전 세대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이렇게 솔로몬은 얘기하는데 이 말씀을 사실 곰곰이 곰곰이 생각해보면 생각할수록 100번 옳은 말씀인 것 같아요. 우리는 새로 시작된 2023년도를 가리켜 조금도 거리낌 없이 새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무엇이 과연 새롭습니까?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5년 전에도 10년 전에도 100년 전에도 아니 1000년 전에도 그 당시 살았던 사람들은 그 당시 살던 그 당시 해를 가리켜 뭐라고 불렀어요? 새해라고 불렀어요. 인류 역사상 새해가 아니었던 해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뭐가 새삼스럽게 새해란 말입니까? 과학이 발달되면서 과학의 발달로 인해서 우리 모두는 다 알고 있어요. 해가 지구를 도는 것이 아니라 지구가 해 주변을 맴돌고 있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해는 언제나 변함없이 한자리에 머물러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매일 아침 동창을 밝히는 아침에는 새로운 해가 아니라 어제부터 있었던, 아니 10년 전, 아니 100년 전, 1000년 전 이 땅이 생겨나기 전부터 계속 거기 있었어요. 우리가 돌았을 뿐이죠. 그런데 우리는 아, 새날이 밝았구나.
바로 우리의 동창을 밝히는 아침에는 새로운 해가 아니라 어제부터 있었던 어제의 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인간이 설정한 1년 365일이 아무리 반복하여 지나가고 다가와도 주어지는 것은 실은 새해가 아니라 묵은 해의 연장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새해라고 부르는 것은 단지 수사학적 표현에 지나지 않을 뿐 그 속에 진정한 의미의 새로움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볼 때 솔로몬이 해 아래 새 것이 없다고 한 말 어떻습니까? 참으로 공감되지 않습니까? 매년마다 바뀌고 새로워지는 유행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예전 것이 다시 반복되는 복고풍의 유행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세탁소 하시는 우리 김태숙 집사님, 이 손님들이 옷을 계속 막 맡기잖아요. 그러면 5년 전, 10년 전 그 전에 맡겼던 옷들하고 지금하고 생각하면 조금씩 해마다 바뀌는 것 같았지만 다시 어느 해인가로 보면 5년 전 것으로 다시 유행하고 10년 전 것이 다시 유행하고 그런 걸 느끼시죠?
아멘.
여러분, 요즘 한국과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K-팝, K-트롯, K-푸드 이런 것들로 대표되는 K-컨텐츠라는 것도 자세히 살펴보면 옛날에 이미 한국에서 유행했던 것들이라서 이것이 뭐 새로운 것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정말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는 말씀이 저는 100% 공감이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정기적으로 찾아오는 새해가 반드시 있어야 하면 두 가지 큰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새해가 있기에 우리는 새롭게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멘.
만약 새해라고 하는 계기가 주어짐이 없이 인생 100년을 계속 산다고 한다면 그 얼마나 지루하고 또 나태해지겠습니까? 좌절과 절망 속에 빠진 자들에게 새해라고 하는 매듭이 없다면 무엇을 동기로 해서 자신을 새로이 추스릴 수 있겠고 무엇을 동기로 하여 다시 일어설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365일마다 새해란 도전이 우리에게 주어지기에 우리는 모든 권태와 타성, 실패와 낭망을 딛고 일어서서 새로이 시작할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런 의미에서 인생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평균 80번, 90번, 100번의 새해. 여러분은 몇 번의 새해를 맞고 싶습니까? 저는 큰 욕심 없어요. 120번 정도 맞고 싶어요.
통감. 아멘.
이런 새해, 즉 새로운 도전의 계기가 주어진다는 것은 크나큰 은총이 아닐 수 없다는 겁니다.
아멘.
작년에는 실패했지만 새해를 맞이할 때마다 또 새로운 작심 삼일이지만 각오를 하잖아요. 그래, 내가 올해만큼은 뭔가 새롭게 해야지. 희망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새해를 시작하잖아요.
아멘.
어떤 사람들이 새해를 시작하는 첫날 절망적인 <laughs> 생각 속에 새해를 맞이하겠어요. 하지만 새해가 있어야 할 두 번째 이유, 첫 번째 이유와는 좋게 비교도 안 될 절대적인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정말 새해가 주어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에 의해서. 내 힘으로는 새해가 될 수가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에 의해서는 새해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멘.
해 아래 새 것이 없기에 날로 쇠퇴해가는 인간에 의해서는 새해란 묵은 해의 연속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묵을 대로 묵은 해라 할지라도 전혀 새로운 해가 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부터 2600년 전 이스라엘에도 365일마다 어김없이 새로운 해가 시작되곤 했었어요. 하지만 아무리 새해가 거듭되어도 그것은 참다운 새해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전 백성들이 타락과 방종, 죄악과 어둠 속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우상을 섬기며 타락과 방종 속에서 그렇게 살아갔기 때문에 참다운 새해를 이들은 맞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가 거듭될수록 해가 새로워지기는커녕 점점 더 헌해가 되어갈 뿐이었습니다. 매일 주어지는 새로운 날들을 몽땅 헌해로 그냥 갈기갈기 찢겨버리고 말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침내 주전 586년 바빌로니아 느부갓네살의 침공으로 패망을 당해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바빌로니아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참혹한 포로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진짜 지옥 같은 날이 이제 이들에게 온 거죠. 그 비참한 포로 생활 중에도 새해가 오지 않았던 건 아니었습니다. 12달마다 예외 없이 찾아오곤 했었어요. 하지만 포로 생활의 고통과 절망과 눈물로 얼룩진 이 날들은 이내 낡은 해로 변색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러던 이들에게 정말 새해가 찾아오게 되었어요.
그들이 삶의 거처를 옮겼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은 여전히 바빌로니아의 눈물겨운 포로 생활 중에 있었지만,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섰을 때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에 의해 그들의 묵은 시간들, 헛날들, 낡은 해는 전혀 신선한 시간, 참신한 날들, 완전 새로운 해로 일구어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18절 19절 상반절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친히 새 일을 행하여 주심에 그들에게 진정한 새해가 찾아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당신 앞에 바로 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새 일이 얼마나 엄청난 새 일이었던지 하나님께서는 무슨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지도 말라, 생각지도 말라는 겁니다. 예전에 있었던 그 어떤 일과도 비교할 수 없는 새 일을 펼쳐주시겠다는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기억하거나 생각지도 말라고 말씀하신 옛 일이 대체 어떤 일을 가르치는 겁니까, 여러분? 오늘 15절로 17절에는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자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첩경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서 그들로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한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옛 일이란 어떤 일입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출애굽의 역사죠. 출애굽의 역사. 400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시고 그들 앞에 홍해가 가로막혀 있을 때 홍해를 갈라 길을 열어주시고 그들을 추격하는 애굽 군대를 홍해 속에 수장시켜버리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 무결한 자유인으로 만들어주신 대역사 사건을 지금 말하는 겁니다.
아멘.
이 얼마나 놀라운 역사였는지 미리암과 온 백성들은 다 뛰쳐나와 소고치며 춤추면서 환호성을 지르면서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했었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출애굽의 역사야말로 결코 잊을 수 없는 민족적 쾌거 중에 쾌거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 사건을 그냥 스쳐 지나갈 수 없는 사건이었기 때문에 시편으로 만들어 자자손손 후손들이 이 사건을 기억하고 뼈에 새길 수 있도록 암송하게 하고 묵상하게 하고 노래를 만들어 부르게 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이 엄청난 사건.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바벨론의 포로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새 일을 행하여 주겠다는 겁니다. 아니, 출애굽 사건보다 더 큰 일이 어디 있겠어요? 어마어마한 사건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새 일을 행하여 주겠다. 그 새 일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바빌로니아 포로 생활로부터의 새로운 해방을 의미하는 것 아닙니까? 꿈에도 그리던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의 새로운 귀환이었습니다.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의 새로운 재건이었습니다. 황폐하던 예루살렘 도성의 새로운 수축이었습니다. 그것에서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드리는 새로운 제사를 의미합니다. 그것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시작되는 새로운 삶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보다도 더 큰 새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 인생을 사랑하셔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임마누엘 하나님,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새해를 낡고 헌 누더기로 만들어가던 바로 그 땅에서 그들은 하나님에 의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새일 속에서 날마다 이제는 새해를 누리는 자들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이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않았다면 결코 있을 수 없는 대역전의 사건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앞에는 온통 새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느 것 하나 새롭지 아니한 것 없습니다. 그러나 만에 하나로도 우리 자신들이 그 일들의 주체가 되려고 한다면 그 일들이 우리를 스쳐가는 순간부터 그것들은 낡은 누더기가 될 뿐이고 헐고 낡은 이들만이 쌓여가는 올해는 결코 새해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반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일들의 주체로 우리 하나님을 받들어 모시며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을 힘입어 그 일들을 맞이한다면 그 일들은 결코 중단이 없는 하나님의 새 일로 우리 앞에 펼쳐질 것이고, 하나님의 새 일 속에서 2023년도는 진정한 새해, 우리 모두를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절실하게 새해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새해가 시작된 지 아직 한 달도 채 지나지 않았잖아요. 오늘이 1월 29일이니까. 그런데 미 전역에서 벌어진 총기 사고는 이미 40건이 넘었습니다. 작년에 벌어진 총기 사고 건수를 이미 넘었다는 겁니다. 참담합니다. 6살짜리 아이가 선생님한테 총을 쏘고, 끔찍합니다. 또 그 어저께는 어디였죠? 그 흑인 예, 테네시에서 경찰관들에 의해 가지고 무자비하게 폭행을 당해서 숨을 거뒀어요.
테네시 멤피스.
한 청년이. 참담합니다. 코로나도 이제 끝났나 했더니 아직도 중국에서부터 밀려오는 변이되는 코로나가 아직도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스노우 폭풍, 홍수 등이 엎친 데 겹친 덕으로 막 몰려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캘리포니아에 내린 비가 캘리포니아 1년 동안 내릴 비의 양보다 더 많은 양이 며칠 동안 그냥 퍼붓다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그 누구도 2023년 역시 2022년처럼 온 세계가 코로나나 전쟁이나 가뭄이나 홍수를 비롯한 근원적으로 허물어져 내리던 그 암울한 날들의 연장선상에 있기를 바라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2023년도야말로 모든 면에서 누구나 새롭게 시작하는 참된 새해가 되기를 소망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분은 오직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깨달아 우리 모두 하나님을 향해 바르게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바벨론에서 고통에 찬 포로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과 성을 다해 하나님을 향하였듯이 오늘 코로나나 전쟁에 포로된 우리 역시 우리의 중심을 다해 하나님을 향해 돌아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도, 하나님의 진리 위에 우리 자신들을 바로 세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모두 진리 안경과 자가 되어서 허상과 실상을 판별할 줄 알고 또한 길고 짧은 것을 가늠할 줄 아는 성도들이 됩시다.
아멘.
또한 우리 모두 진리의 저울이 되어 사물의 경중을 구별할 줄 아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길 바라고, 우리 모두 진리의 나침반이 되어서 나아가야 할 바른 방향을 잘 판독할 줄 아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 모두 진리의 지도가 되어서 우리가 서야 할 자리를 바르게 식별하는 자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앞에 일어나게 될 모든 일들은 하나님에 의하여 하나님의 새 일이 될 것이고, 그 새 일은 홍해가 갈라지는 것보다 더 큰 일일 것이고, 하나님의 새 일로 채워지는 우리의 날들은 비로소 그 빛이 바래지 않은 새해로 연그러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전도서 1장 9절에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해 아래 새 것이 없다고 탄식했던 솔로몬이지만 그는 결론적으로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이제 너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밖에 없다.
아멘.
너의 힘을 의지하지 말고 너의 능력을 의지하지 말아라. 네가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에 의해서 내 삶이 주관되도록 맡겨라.
아멘.
그 명령을 준행하며 따르는 것이 우리의 해야 할 일이다.
아멘.
그렇게 살아갈 때야만이 2023년도가 진정한 새해가 될 수 있는 거다.
아멘.
이런 교훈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새로워짐을 그는 분명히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준행하고 바로섬을 통하여 모든 것이 새로워짐을 경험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해 아래는 결코 새 것이 없습니다. 어느 시대에 어느 곳을 막론하고 사람 가운데는 결코 새 것이 없어요. 그러나 해 아래는 모든 것이 새로울 수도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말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새 일이요, 모든 날이 하나님의 새 날이요, 모든 해가 하나님의 새해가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 하나님을 향해 바로 일어섬으로 출애굽의 역사보다 더 큰 하나님의 새 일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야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걸지라도 우리를 위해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의 삶의 지경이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세워지는 그런 축복된 2023년 새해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타성에 젖은 2023년도 한 해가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새로워지는 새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지식과 아버지 나의 경험을 믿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모든 걸 맡김을 통하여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지는 새로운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정말 오늘 이 아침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주의 백성들을 그렇게 새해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올 한 해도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지겠지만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역사하심을 통하여 놀라운 새해로 변화되어가는 그런 한 해가 되어지게 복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그렇게 살기를 소망하며 결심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변찮는 은혜를 주시기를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